알리에서 128기가 USB 메모리를 하나 구매해봤습니다. 금액은 11,580원에 배송비 포함으로 일주일 만에 받았고요. 제가 이 중국산 메모리를 구매한 이유는 웬만해서 나오기 힘든 금액임에도 불구하고 나름 양심적인 판매자인 것 같아서 주문해봤습니다. 제가 마음에 와닿았던 것은 USB 3.0이 아닌 2.0이라고 표기해 놓은 것과 2TB USB를 6,000원대에 파는 허무맹랑한 금액이 아니라 그나마 현실적으로 가능할 수도 있는 금액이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11,500원짜리 128기가 USB 메모리의 실제 용량이 어느 정도며 실제 용량이 꽉 찼을 때 어떤 방식으로 저장이 되는지가 궁금해서 실험을 해봤습니다. 바쁘신 분들을 위해 선요약을 하자면 이 USB 메모리의 실제 용량은 64GB이며 64기가가 꽉 찬 후로는 매우 느린 속도로 복사하는 척만 한다는 것입니다. 지금부터 이 128기가 중국산 메모리에 제가 예전에 촬영한 동영상 파일을 넣어 보겠습니다. PC와 연결해보면 당연히 117기가 정도 용량이 잡히는 것처럼 보이겠죠? 이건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실제 용량이 아니라 메모리 롬 데이터 값을 조작한 믿을 수 없는 가짜 용량이며 얼마든지 용량을 뻥튀기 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이죠. 지금 여러 개의 동영상 파일을 넣어보니 사용 중인 용량이 98기가 정도 나오고 여유 공간은 19기가 정도 잡힙니다. 그렇다면 실제로 98기가의 파일이 정상적으로 저장되었느냐? 이걸 확인해 보는 방법은 파일 보기 방식을 큰 아이콘으로 바꿔주면 아주 쉽게 확인할 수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정상적으로 복사된 파일은 영상의 내용 중 하나를 이미지로 보여줄 수 있지만 가짜로 복사된 파일은 이렇게 이미지가 아이콘으로만 표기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정상적인 파일을 실행해보면 재생이 되고 가짜로 복사된 파일은 손상된 파일로 실행을 할 수 없다라고 나오는데요. 정상적인 파일의 용량을 지정하여 속성을 확인해보면 56GB가 나옵니다. 그리고 가짜로 복사된 파일은 30기가가 잡히네요. 그렇다면 결론은 이 USB 메모리의 실제 용량은 128기가가 아닌 64기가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어느 정도 예상을 했지만 64GB라고 하더라도 크게 나쁜 수준은 아닌데요. 그러면 64기가 범위 내에서는 USB 메모리가 정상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냐? 불행하게도 실제로 사용이 불가능하고 그 이유를 두 가지만 말씀드려 볼게요. 첫째로 복사된 파일이 정상적으로 복사되는 것과 가짜로 복사되는 것이 랜덤으로 결정된다는 건데요. 여러 개의 파일을 지정하여 복사하기를 해보면 어떤 건 제대로 옮겨지고 어떤 건 가짜로 복사되는 것처럼 동작하니 환장할 노릇이죠. 용량을 속일 때 속이더라도 64기가 범위 내에서라도 안전하게 사용이 가능하게 해놓았다면 이 금액이라도 써볼만 할 텐데, 이런 식이라면 이건 완전 나가리 아니겠습니까? 두 번째로 복사되는 속도인데요. 용량이 꽉 차고 나서 복사를 해보면 작업 속도가 정말 느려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제 판단에는 이게 실제로 복사되는 것처럼 보이는 스크립트가 실행되는 것으로 판단되고 강제 종료를 시키려고 해도 멈출 수가 없고 USB를 빼버리면 이렇게 검은색 화면만 나와버리는데요. 결국 PC를 강제 종료시키고 다시 시작하기를 해야겠습니다. 그만 알아보겠습니다. 실생활에서 USB 메모리의 안전과 신뢰도가 떨어진다면 어떻게 사용할 수 있겠습니까? 중요한 문서를 옮겨 담았는데 그게 랜덤으로 복사가 되지 않는 경우가 있다면 피해가 막심할 수 있으니 이건 쓰레기통에 버리는 게 맞는 것 같고, 누가 주워서 사용하다가 피해볼 것을 고려하여 완전 부셔버리는 것이 좋을 것 같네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첨단 IT 제품이나 USB 메모리 같은 것은 중국에서 구매하지 말고 국내 인증을 통과한 공신력 있는 회사의 제품으로 선택하는 것이 최선일 것 같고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